시편 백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시다가 우리 마지막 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같이 읽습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아멘. 네, 얼마 안 있으면 또 우리나라에 총선이 있는 날이죠. 어, 선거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후보들이 이 선거 후보로 입후보를 하고 또 그에 맞는 수많은 정책들이 어, 그 후보들의 입술의 말로부터 또 여러 어, 여론의 티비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매스컴을 통해서 다 이제 보여져 나오고 있죠. 어, 아침에도 제가 이제 새벽에 나오려고 가끔 집에 나오면 벌써 저희 집 앞에서 그 큰 이제 대로변 앞에서 인사하고 있는 그런 후보들의 모습도 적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수차례의 대선과 또 수차례의 그 총선들을 거치면서 아마 선거하고 또 투표하면서 이 자리까지 오셨을 텐데 어, 다들 지지하는 정당도 다르실 거고 또 지지하셨고 또 원하셨던 후보들도 다르셨을 걸로 압니다. 그런데요, 어떤 정당의 후보가 되었든지 간에 국회의원이 되었든 대통령이 되었든 이제 채택이 돼가지고 이제 정치인이 되면요, 음, 선거 운동, 운동할 때 외쳤던 그 정책들을 백 퍼센트 다 반영하는 후보들이 많지 않으면 우리가 보게 되죠. 심지어 그 정책을 어, 이렇게 시행해주고 이루어줬다고 하더라도요, 그거대로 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살아가는 그런 정치인들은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대통령이 되었든지 국회의원이 되었든지 자기가 말한 대로, 자기가 정책을 이렇게 내세운 대로 시행하는 사람들, 또 시행을 했을지라도 그것과 동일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다가오는 총선을 놓고 어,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참 우리나라가 어려워진다 그러죠. 경제도 어렵고 민생도 어렵고 국가 안보도 어렵다고 말하는 이때에 어, 삶이 또 인격이 또 말이 또 그 정책이 일치되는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하는 그 정치인들이 뽑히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가 그러한 정치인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운 이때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등장합니다. 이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하냐면 본인이 이제 왕으로 뽑힌 거예요. 왕으로 채택이 되고 난 뒤에 정책을 발표하는 정책 소감문을 오늘 시편 백일 편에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경을 보시면 그 위에 이 소제목이 나와 있죠. 백일 편 위에 보시면 어떤 분들은 파란 글씨로 또 어떤 분들은 빨간 글씨로 이렇게 소제목이 나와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의 성경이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왕과 그의 약속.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에 자신의 약속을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약속이 조금 독특합니다. 수많은 우리나라의 정치인들, 뭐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내세웠던 그 정책 소감문을 보면 어, 이 국민들을 향한 소감이 많이 등장하죠. 또 혹은 자신의 정치를 놓고 정책을 놓고 하는 그 소감문이 많은데 이 다윗은 어, 누구를 향해 고백하냐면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소감을 발표하고 정책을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자신의 정치, 자신의 통치, 자신의 정책을 향한 소감문은 더더욱 아니에요. 누구를 향한 정책 소감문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정책 소감문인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약속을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고백하죠. 오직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답니다. 여러분, 이 인자라는 단어는 사랑으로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고 번역을 할 수 있는데, 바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제가 사랑과 정의를 노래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사랑과 정의는 어떤 걸 뜻할까요? 가만 보면 이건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의 그 성품을 이 다윗은 지금 노래하겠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그 성품을 노래한다는 건 우리가 쉽게 보면 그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롭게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말하죠. 내가 그 하나님을 더 찬양하겠다. 내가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다고 일 절을 통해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어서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다윗이 또 고백하죠. 내가 완전한 길을 주, 주목하겠다.
내가 세상의 헛된 길이 아니라, 불완전한 길이 아니라 가장 완전한 길, 내가 그 완전한 길을 바라보고 주목하겠다고 말합니다. 목표 지점을 완전한 길에 두었기 때문에 다윗이 어떻게 말하죠? 마음을 완전한 곳에 완전하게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지켜드리고 하나님께 마음의 길이 놓여 있는 사람은요, 가장 마음이 완전하도록 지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헛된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헛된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오직 완전한 길에 그의 마음을 두어서 완전하도록 그의 마음을 지킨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다윗이 고백하죠. 하나님께 마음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삼 절 말씀처럼 비천한 것에 눈을 두지 않겠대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본받지 않겠답니다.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을 향해 완전하게 마음을 둔 사람은 보는 것이 바뀌는구나. 시각이 변화되는 거예요. 또 그리고 이어서 사 절을 보면 사악한 마음이 떠나간답니다. 또 어떤 변화가 있죠? 생각이 변화되는 거예요. 보는 것이 변화된 사람은요, 생각하는 게 변합니다. 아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 읽었던 것처럼 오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주변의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한 명 한 명씩 변화되기 시작한대요. 헐뜯는 자가 멀어진대요. 교만한 자가 멀어진대요. 거짓된 자가 멀어진답니다. 또 이어서 결론 팔 절에 악인들이 자신의 근처에 얼씬도 할 수 없다랍니다. 오히려 이 다윗이 어떤 사람들을 곁에 둔다고 하죠? 충성된 사람들, 완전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가까이 놓아주고 그 사람들만 오직 자기의 통치 기간 동안 두겠다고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책을 발표하고 그 소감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묵상이 제 마음에 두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의 길을 연 사람은요, 시각과 생각이 변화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고정한 사람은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날마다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는 사람은요, 보는 것이 변하고요, 생각하는 것이 변하겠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무슨 말씀인지 동의가 되시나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보는 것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의 길을 두었다면 우리가요, 생각이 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세상을 향해 이 믿음의 길을 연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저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요, 우리가 보는 것, 보는 것이 있을 거고 또 생각하는 것이 있을 테, 생각하는 것이 있을 텐데, 만약 우리가 세상을 향해 마음의 길을 열었다면 우리가 어떨까요? 요즘 세상에 유행하는 드라마가 있대요. 제목을 보니까 내 남편과 결혼해줘래요. 혹여라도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이 제목만 보고, 아, 이 이제 어떤 아내가 암에 걸려 죽어가지고 이, 아, 이 남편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남편을 부탁하는 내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조금이라도 선한 마음을 갖고 그 제목을 한번 봤는데 뉴스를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어떤 거죠? 불륜이에요, 불륜. 내 남편이 바람을 폈기 때문에 나도 이제 다른 남자와 막 이렇게 사랑하면서 내 남편 다른 여자랑 결혼시키려고 막 하는 그런 드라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뭘 원해요? 불륜을 원해요. 세상이 뭘 봐요? 음행을 보고 있어요. 뭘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른 남자, 다른 여자를 그토록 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드라마가요, 시청률이 고공행진이래요. 뭘 말해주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요, 불륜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요, 음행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의 관계에 뭐, 누구만 있어요? 음행을 해야 될 대상들, 의심을 해야 될 대상들. 여러분, 이게 세상의 방법이더라고요. 세상이 그대로 외치는 대로 따라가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우리의 보는 것이요, 똑같이 따라갑니다. 교회에 있다고 다를까요? 아니요. 성도라고 다를까요? 아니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지 않으면 우리는 오늘도 보는 것이 다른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음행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우, 나는 아니에요. 저는 오늘 아닐 거예요. 우리가 주, 자랑할 수 있을까요? 자신만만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지 않는다면 헛된 데에 우리는 마음의 길이 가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를 향해 여러분 마음이 향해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또 여러 사람들 앞에 어떤 정책을 지금 발표하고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참 많은 변화를 경험했는데 그 중에 어떤 경험을 했을까? 이렇게 눈 위에 한번 묵상을 하면서 보니까요, 이 다윗의 고백처럼요, 제 안에도 이러한 고백들이 있었더라고요. 저도요, 시각의 변화가 있었어요. 게임에 중독에 빠져서 모니터만 바라봤던 제 눈이 어느 날 주님을 만나고 성경을 보고 있었고, 생각의 변화도 있더라고요. 늘 악한 생각들, 정욕적인 생각들, 음란한 생각들, 비관적인 생각에 빠져있던 제가 주님을 만나고 여기까지 오니까요, 선한 생각들, 더 기쁜 생각들, 감사한 생각들 하면서 이 길을 걸어오고 있었더라고요. 관계도 변했어요. 늘 저와 악한 행위를 했던 친구들, 이런저런 하나님 기뻐하지 않았던 그런 행위들을 같이 했던 그 친구들이 점차 사라지고, 이제 어느 날 눈을 감고 눈을 떠봤더니 주님을 믿는 자들이 제 주변에 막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역자들을 만나더라고요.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눈물로 기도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루아침에 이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된 게 아니에요. 보는 게 변하고 생각하는 게 변하고 관계가 변하는 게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된 게 아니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 넘어지고 일어서고를 반복하며 의지를 갖고 주님을 향해 길을 열고 걸어갔더니 그때 시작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저 주어지는 복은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루 동안 의지를 사용해서 가지 않으면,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공짜는 없습니다. 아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오늘도 길을 열어 걸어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불완전한 길을 향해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가장 완전한 길을 향해 걸어갈 때 우리에게 완전한 마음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정책들을 약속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만 보니 다윗은 왕이잖아요. 근데 왜 왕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정책을 약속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내가 이러한 통치하겠습니다, 내가 이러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하고도 모자랄 텐데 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약속했을까요? 다윗은요, 몸부림치고 싶었던 거예요. 왕이 되었기에, 사울의 길을 가고 싶지 않았기에 이 약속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자기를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 제가 왕이기 때문에 헛되게 살지 않겠습니다. 남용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을 하겠습니다. 보는 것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는 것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관계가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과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약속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 입으로만 예수 믿는 사람들로 우리가 막 입술로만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말을 넘어서 삶으로 보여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가장 성숙한 성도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